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활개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나의 상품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게 뭐냐면 요즘 제가 이 영상을 편집하고 이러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이유도 하나인데 바로 손목이 너무 아파요. 오른팔 전체라고 해야 되나? 폰을 많이 만지고 마우스를 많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생기는 건데요. 바로 손목 터널 증후군이란 거거든요. 손목 터널 증후군이 걸리게 되면 여기가 살짝 아프고 심하게 아플 때는 전 팔 전체가 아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아, 아 이렇게 하면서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쉬어요. 그래서 한 몇 주 동안, 한 일, 이 주 동안 컴퓨터에 있는 작업을 별로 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의 보조 장비를 하나 샀어요. 바로 팔목 보호대인데요. 이건 에이더의 손목 보호대 타입 투예요. 가격은 한 삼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요. 이게 있으면 손목을 되게 잘 보호해준다고 해요. 특이점은 좌우가 구분되어 있는 거고, 그리고 제품을 두 시간 이상 착용한 후에는 통기를 시켜준다 해요. 상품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되게 폭신폭신해요. 소리 들리시나요? 한번 껴보겠습니다. 이것도 떼주고요. 이 벨크로가 엄청 세요. 이제 분리를 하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런 모양이 생기고요. 한번 껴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손바닥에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잡고 여기 보조 스트랩이 있어요. 일 번 스트랩 전에. 그래서 이 보조 스트랩을 먼저 팔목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보조 스트랩만 이렇게 따로 껴주세요. 그리고 이 스트랩 위로 이 일 번 스트랩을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이게 이 번 스트랩이거든요. 이거를 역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게 벨크로가 보이도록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렇게 딱 붙습니다. 이렇게 딱 붙었죠? 이렇게 붙었을 때 이 삼 번 스트랩을 여기에 붙여주시고, 그리고 사 번 스트랩을 여기 위에다가 그냥 올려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걸 살짝 끼기만 해도 이렇게 압박이 되게 하거든요. 잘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해서 벌어져 있어요. 이게 살짝 벌어져 있어가지고 손목이 완벽하게 안 꺾어져요. 손목에 덜 부담이 가게 만드는 제품이겠죠? 저는 되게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요. 압박도 되게 잘 되고, 이걸 계속하게 되면 뭔가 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약간 플라시보 효과? 그런 것도 일어날 것 같고, 또 여기 잘 보면 이렇게 쿠션이 돼 있어요. 엄청 푹신푹신해가지고 충격이 덜해서 부담이 덜 간다고 해야 되나? 저는 아마 근시일 내에 이 왼쪽도 살 것 같아요. 이거 오른손만 샀거든요. 근데 왼손도 저번에 약간 아픈 게 있었거든요. 여러분도 손목 건강 조심하시고요. 만약에 아프시면 한번 이런 이 에이더 제품이 아니더라도 손목 보호대를 하나 사셔서 작업을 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한번 써보고 괜찮으면 더 후기를 한번 올려볼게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 활바.